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TextView 위젯의 속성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에뮬레이터를 다시 실행을 시켜보겠습니다. 시작 버튼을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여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먼저 실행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실행이 되면은 우리가 먼저 번 시간에 만들었던 그 HelloWorld 예제가 기본적으로 어, 그러니까 로딩이 될 겁니다. 여기 HelloWorld 로딩이 됐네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다 실행이 되면은 다음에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toolbar에 보면은 여기 에이브이디 매니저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에이브이디 매니저를 클릭을 하면은 안드로이드 Virtual Device Manager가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먼저 번 시간에 만들었던 이 넥서스 S 예, 단말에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는 에이피아이 십구 이런 에뮬레이터가 이미 시-, 그 생성되어 있죠. 자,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플레이 버튼을 눌러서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아, 이제 그 에이브이디 매니저는 종료해도 되고요. 자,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으면은 그 HelloWorld 예제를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킬 때는 여기 그 toolbar에 Run App 버튼을 누르든가 아니면은 그 키보드 단축키 Shift 에프 십을 눌러도 됩니다. 네, 처음에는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두 번째부터는 이런 화면 안 뜹니다. 다시 에뮬레이터로 가서 잠깐 기다립니다. 자, 에뮬레이터에 HelloWorld 예제가 실행이 됐네요. 자, 에뮬레이터에 보이는 그 화면에 모니터 위쪽에 파란색 수평바는 title bar 혹은 action bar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보이는 넓은 화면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하나의 화면을 activity라고 부릅니다. 화면 이쪽에 Hello World라는 글자가 보이죠? 이건 TextView라는 위젯을 사용해서 요 문자열을 표시를 한 거예요. 안드로이드에서는 버튼, edit, checkbox 같은 컨트롤을 위젯이라고 부릅니다. 네, 그리고 컨트롤하고 위젯하고 결국 안드로이드에서 같은 의미예요. 이 TextView 위젯에 표시된 Hello World 느낌표라는 문자열의 내용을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back 버튼 눌러서 에뮬레이터 종료를 하시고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그 TextView 위젯에 그 표시된 문자를 변경을 하려면은 화면 레이아웃 정보 파일을 열어야 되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소스 프로젝트가 생성되면 자동적으로 그 파일이 열립니다. 근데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여기 보세요. 프로젝트라고 있죠. 예, 프로젝트 누르면은 이렇게 뭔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hierarchy 트리 구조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씩 쭉 열어보겠습니다. 자, Hello World에서 앱에서 그 다음에 에스알씨의 메인에 res 안에 다시 레이아웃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 activity underbar main 점 엑스엠엘 이란 파일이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하면은 음, 예, 화면에 그 파일 내용이 보이고요. 좀 전에 우리가 에뮬레이터에서 봤던 화면과 동일한 화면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 파일을 찾는데 좀 더 쉬운 방법은 여기 프로젝트라는 거를 안드로이드로 바꿔보세요. 안드로이드로 바꾸면은 앱 밑에 res 밑에 레이아웃 밑에 activity under, underbar main 점 엑스엠엘 파일이 있습니다. 이러면 좀 더 그 간편하게 찾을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에서는 좀 그 간략하게 표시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에서는 실제 소스 프로젝트와 동일한 그 폴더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차이가 있어요. 자, 이 레이아웃 정보 파일이 열리면은 에뮬레이터하고 동일한 화면이 보이는데요. 자, 요 Hello World라는 글자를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자, 요 Hello World라는 글자를 한번 마우스로 클릭해 보세요. 그럼 여기 선택 표시가 나타나죠. TextView 이제 선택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오른쪽을 보면은 Properties가 있고 여기에 목록이 나타납니다. 그럼 여기서 선택된 위젯의 속성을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쭉 보면은 여기 텍스트라는 항목이 있죠. 그럼 이 텍스트라는 항목에 Hello World 느낌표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바로 이 글자가 화면에 표시가 되는 겁니다. 자, 내용을 삭제를 하고요. 자, 클릭하면 여기 그 커서가 깜빡깜빡 거리죠. 자, 백스페이스 눌러서 다 지워보세요. 다 지운 다음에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여러분들이 표시하고 싶은 글자 아무거나 입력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그 화면에 표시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글이나 특수문자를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 에뮬레이터에서 제대로 변경이 됐는지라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그 탭키, 키보드 탭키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행하기 전에 저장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메뉴 파일로 가서 여기 Save All 있죠? 이 Save All을 누르시거나 아니면 단축키 컨트롤 S를 누르세요. 자, 그럼 저장이 됐으면은 이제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자, toolbar에 Run App 버튼을 누르시거나 단축키 Shift 에프 십일 누릅니다. 그리고 에뮬레이터를 로 이동을 해서 잠깐 기다립니다. 예, 그럼 Hello World라는 글자 어, 보이는데 지금 텍스트가 안녕하세요가 제대로 표시가 안 되네요. 이게 그 키캣에서 이런 문제가 좀 생기는데요. 이 키캣 말고 다른 버전을 쓰시든가 아니면은 텍스트를 한글로 한번 변경을 해보십시오. 예, 저는 그 영문으로 바꿨습니다. Hello Android라고 영문으로 바꾸고 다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저장하고요. 저장하고 다시 실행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Hello Android라는 글자가 보이죠. 네, 그 키캣 에뮬레이터에서는 한글 표시에 좀 문제가 있어서요. 예, 그래서 그 다른 버전을 사용하시면은 한글도 제대로 보일 겁니다. 자, back 버튼 눌러서 종료하고요. 네. 자, 이번에는 그 레이아웃 정보 파일에서 위젯 속성을 변경을 해봤고요. 네, 이 방법은 처음 앱이 실행될 때만 사용할 수 있고요. 실행된 이후에는 변경해도 소용없습니다. 네, 그래서, 예, 그래서 시-, 그 앱이 실행된 이후에, 어, 이 TextView의 속성을 변경을 하려면은 소스 파일에서 코딩으로 위젯 속성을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자, 방법을 알아볼게요. 근데 이제 그 코딩으로 위젯 속성을 변경을 하려면은 위젯의 아이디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근데 아이디라는 건 뭐냐면은 그, 그 위젯의 이름에 해당되는 속성이에요. 레이아웃 정보 파일의 요 properties 목소, 목록에서 아이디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디라는 항목이 있으면은 그 내용을 이, 입력하는데요. TextView 일이라고 지정하겠습니다. 텍스트 여기까지 다 소문자고 V는 대문자입니다. 네. 그 다음에 아이이더블유 네, 소문자고요. 마지막에 숫자 일입니다. 네. 꼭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제가 교재를 만들 때 소스 코드에 이렇게 지정을 했기 때문에 어, 저랑 똑같이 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TextView의 이름은, 그러니까 아이디는 TextView 일이라고 지정이 된 겁니다. 이제 소스 코드에 가서 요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예, 요 아이디 값을 지정할 때는 한글이나 특수 문자는 안 되고요. 예, 영문 알파벳하고 숫자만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소스 파일 한번 열어볼게요. 소스 파일 열 때는 이제 오른쪽 목록에서 이 폴더 구조에서 이게 안드로이드가 선택이 되어 있는 경우에 앱 밑에 자바 밑에 여기 패키지명이 있습니다. 그러면 패키지명 밑에 main activity 점 자바 파일이 있어요. 근데 그냥 main activity까지만 보이죠. 자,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실제 자바 소스 코드가 있는 소스 파일이 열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생성되는 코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이해 안 되면 그냥 넘어가세요. 중요한 거 아닙니다. 네, 몇 번 해보면 다 이해가 돼요. 자, 요거는 그 패키지 com 점 example 점 helloworld 앱의 패키지명을 의미를 합니다. 패키지명은 여러 개의 클래스와 라이브러리를 그룹으로 묶어 놓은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앱들을 서로 구분하기 위한 아이디 역할을 해줍니다. 동일한 패키지명을 가지고 있는 소스 파일은 서로 자유롭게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import 점점점이죠. 요거는 이 소스 코드에 사용하는 그 라이브러리들을 모아놓, 불러들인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여기 플러스 기호가 있지 않습니까? 이 플러스 기호를 클릭하면은 그 숨겨져 있던 코드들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세부 내용이 나타나요. 예, 그 저랑 내용이 달라도 상관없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서 약간씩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직접 수정을 할 필요가 없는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코드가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main activity라는 클래스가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하나의 앱은 그 여러 개의 클래스가 모여서 만들어지고요. 하나의 클래스는 여러 개의 함수와 여러 개의 변수가 모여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main activity는 메인 화면이 어떻게 동작할지를 지정하는 클래스가 되겠어요. 여기 extends는 다른 클래스를 복사를 해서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걸 상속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오른쪽에 있는 클래스를 복사를 해서 이 main activity라는 클래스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원래 그 클래스를 기초 클래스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요 왼쪽에 있는 클래스, 새로 만들어진 클래스를 유도 클래스라고 부릅니다.
여기서는 AppCompatActivity를 라는 클래스를 상속받아서 main activity라는 클래스를 새로 만들었어요. 이 클래스에 포함되는 그 내용은 이 중괄호로 묶어줍니다. 네, 그래서 요 중괄호 시작 기호하고 중괄호 끝나는 기호 사이에 변수와 함수를 추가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코, 나오는 코드는 onCreate라는 함수가 시작되는 부분을 의미합니다. 함수라는 것은 여러 개의 명령어를 묶어 놓은 그룹에 해당돼요. 여러 가지 동작이 필요할 때 하나의 함수만 호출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편리하죠. 이 onCreate는 앱이 실행될 때 자동으로 실행된 함수입니다. 이 구체적으로는 화면에 해당되는 activity가 생성되었을 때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자동으로 실행된 함수를 이벤트 함수라고 부릅니다. 골뱅이 override는 기초 클래스에 있는 함수를 다시 만든다라는 의미예요. 일반적으로 재정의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요 기초 클래스인 AppCompatActivity 안에 이 onCreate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거를 main activity에 상속받았잖아요. 그래서 이 main activity에는 기초 클래스에 있는 이 onCreate 함수를 다시 또 그대로 만들어서 어, 그 새로운 내용을 추가를 해준다는 거예요. 자, 함수의 내용도 클래스와 마찬가지로 이 중괄호로 묶어줍니다. 그래서 그 중괄호 시작 기호하고 중괄호 끝나는 기호 사이에 명령어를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이 코드는 기초 클래스에 있는 동일한 함수를 실행을 해서 이미 만들어 놓은 명령어를 수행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이 기초 클래스의 함수를 재정의할 때는 이렇게 원래 있는 함수를 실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슈퍼는 기초 클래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AppCompatActivity를 요 슈퍼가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슈퍼 점 onCreate는 기초 클래스에 있는 onCreate라는 함수를 실행하는 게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코드는 activity의 얼굴에 해당되는 레이아웃 정보 파일을 지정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set content view는 레이아웃에 해당되는 view를 지정하는 함수입니다. 이 함수는 한 가지 정보를 전달해 줘야 돼요. 함수에 전달해 준 정보를 파라미터라고 부릅니다. 요거요. 네, 괄호 안에 들어가 있죠.
여기서는 r 점 layout 점 activity underbar main 이 함수 파라미터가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기서 이 r이라는 거는 레이아웃 정보, 그 이미지, 오디오 같은 앱이 사용하는 자원을 관리해주는 관리자입니다. 이거 앱이 사용하는 자, 자원을 영어로 resource라고 불러요. 그래서 r 점 layout이라고 하면은 resource 중에서 그 화면 정보를 담고 있는 레이아웃 파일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activity underbar main은 레이아웃 파일의 파일명이 됩니다. 예, 좀 전에 우리가 수행했던 activity underbar 어, main 점 xml 요거 있잖아요. 바로 요 파일을 불러와서 그 main activity의 얼굴로 사용하겠다, 그 얘기죠. 이렇게 하면 레이아웃 정보 파일과 동일한 화면이 에뮬레이터에서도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그 레이블, 어, 그 TextView 위젯의 문자열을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onCreate 함수의 새로운 코드를 추가합니다. 자, 여기서 엔터키 한번 치세요. 자, 여기다가 이제 새로운 코드를 추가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처럼 똑같이 예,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타이틀하기 귀찮으신 분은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원래대로 삭제하고요. 자, 웹브라우저 실행시켜 보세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나 크롬이나 사파리나 어, 파이어폭스 같은 그 웹브라우저를 실행하시고요. 예, 주소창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세요. http go 점 gl 슬래시 대문자 N 대문자 R 대문자 B 숫자 칠 소문자 M 대문자 K. 자, 다시 http 뭐 여기까지는 안 쳐도 되고요. 자, go 점 gl 그 다음에 슬래시 대문자 N 대문자 R 대문자 B 숫자 칠 소문자 M 대문자 K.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키를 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타날 거예요. 그래도 만약 이런 페이지가 안 나타나면은 요 주소 그대로 치세요. topsan 점 p 점 hu 슬래시 hello underbar world 점 html. 자, 요거 그대로 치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짧은 주소 입력해도 되고 요 주소 입력해도 됩니다. 자, 요런 화면이 나타나면 요 코드를 복사할 겁니다. 요 코드 복사하시려면은 코드 일 복사라는 버튼 누르세요. 그리고 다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갑니다. 자, 그리고 onCreate 함수에 요 위치에 와서 여기서 붙여넣기를 하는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paste 있죠. 자, paste 누르세요. 자, 그럼 이제 어, 우리가 원하는 코드가 복사가 됐습니다. 자, 만약 빨간 줄 표시가 나타나면은 그 빨간 줄 표시가 나타나는 쪽에 그 마우스를 딱 클릭하세요. 그러면은 이런 풍선 도움말이 뜨죠. 풍선 도움말에 Alt Enter라고 뜹니다. 그러면은 단축키 Alt Enter를 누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새로운 import 구문이 자동적으로 추가가 됩니다. 네, 그리고 빨간색 오류 표시는 사라졌죠. 자, 새로 추가된 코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코드는 이 TextView 형식의 변수를 생성해서 이름을 TextView 원이라고 지정을 한 코드가 되겠습니다. Find view by 아이디는 레이아웃 파일에서 아이디로 위젯을 찾아서 반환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함수 파라미터로 위젯의 아이디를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알 점 아이디 점 텍스트뷰 원은 TextView 원이라는 아이디를 의미하는 게 돼요. 그리고 find view by 아이디 함수 앞에 붙은 예, 소괄호 안에 TextView라는 게 들어가 있죠. 자, 이거는 이 반환되는 형식을 변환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find view by 아이디 함수는 반환하는 형식은 모두 그 위젯의 최상위 클래스인 view가 됩니다. 그래서 이 TextView 형식으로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변환을 해줄 때 괄호 TextView를 해주면은 이 view 형식이 TextView 형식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코드는 그 TextView의 문자열을 변경하는 코드가 되겠습니다. TextView 원 점 setText는 TextView 원이라는 변수에 포함된 컨텐츠들 중에서 setText라는 함수를 실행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 함수에서 변경된 문자열을 파라미터로 전달하면 됩니다. 그래서 요 환영 코딩 입문이라는 글자가 TextView에 표시가 되는데요. 예, 만약 그 에뮬레이터가 사 점 사 키캣인 경우에는 한글이 제대로 표시가 안 될 거예요. 예, 그런 경우에는 영문을 입력하세요. 그리고 파라미터로 이렇게 그 문자열을 전달을 하는 경우에는 앞에 이렇게 큰 따옴표로 앞뒤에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큰 따옴표가 붙여져서 이거는 문자열이다 라는 거를 그 상대방한테 전, 그 전달받는 쪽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자, 에뮬레이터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저장하시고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예제가 실행이 됐습니다. TextView 위젯의 텍스트가 set text 함수에 의해서 전달된 내용이 그대로 표시가 되어 있죠. 네. 그런데 에뮬레이터에 한글을 표시할 수 없으니까 좀 답답하죠. 그래서 그 에뮬레이터를 좀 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종료하고요. 자, 에뮬레이터를 종료를 합니다. 그리고 자, 에이브이디 매니저를 다시 실행을 시키겠습니다. 자, 여기 에이브이디 매니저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Create Virtual Device를 눌러서 새로운 에뮬레이터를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는 폰, 그리고 역시 장비 종류는 넥서스 S 선택하시고요. 자, Next 버튼 누르고 자, Select System Image 화면입니다. 여기서 엑스팔십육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요. 자, 키캣 버전에서는 한글 출력이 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 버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Lollipop 이십일 버전을 어, 다운받는데 여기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를 쓰시는 분은 요 엑스팔십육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선택하고요. 그다음에 육십사 비트 운영체제 쓰시는 분은 엑스팔십육 언더바 육십사 안드로이드 오 점 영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세요. 자, 저는 삼십이 비트 운영체제 쓰니까 Lollipop 옆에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음. 자, 그러니까 에뮬레이터 그 파일이 다운로드 되고 압축이 풀릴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
다운로드 완료됐고 압축 해제까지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Finish 버튼을 누르고요. 자, 방금 다운로드 받은 이 Lollipop을 Lollipop 이십일 에이피아이 선택하고 Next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Finish 버튼을 누르세요. 자, 그러면은 Nexus S의 에이피아이 이십일 생겼죠. 자, 삼각형 버튼을 눌러서 자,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시켜봅니다. 네, 여기 있네요. 에뮬레이터가 실행이 됐습니다. 자, 여기 OK 버튼 눌러주고요. 그리고 다시 자, 앱 아이콘 목록 버튼 눌러서 다시 또 OK 버튼 누르면 다시 또 클릭을 해주고요. 자, Settings에 들어갑니다. 자, Settings에 들어가서 자, 모니터 꺼지는 시간을 좀 늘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디스플레이라는 항목 있죠? 자, 디스플레이 선택하고 예, sleep을 일, 일 분으로 되어 있는데 제일 길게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 brightness 레벨을 좀 밝게 오른쪽으로 쭉 밀어줍니다. 이러면 모니터 그 에뮬레이터 화면이 좀 밝아집니다. 자, 그 다음에 back 버튼을 계속 눌러서 빠져나갑니다. 자, 그럼 이 예제를 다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그 TextView에 표시되는 그 내용을 한글로 바꿔 보겠습니다. 안녕 코딩 입문이라고 변경을 하고, 자, 저장하시고 파일에서 Save All 누르든가 아니면 컨트롤 단축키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하시고 다시 자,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toolbar에 플레이 버튼을 누르거나 단축키 Shift 에프 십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새로 생긴 Nexus S 에이피아이 이십일 있죠? 자, 요거 선택하시고 아래쪽에 Use Same Selection for Future Launcher, 자, 여기서 체크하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음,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왜냐하면은 그 어, install, instant run calls, 아, 그 에뮬레이터에 뭔가 그 앱을 설치하기 위해서 어, 추가적인 라이브러리가 필요하다는 뜻이죠. 자, 라이브러리 설치가 완료가 되면은 자동적으로 예, 우리가 만든 앱이 에뮬레이터에 설치가 될 겁니다. 예, 그때까지 기다려주면 돼요.
자, 라이브러리가 새로 어, 다운로드가 됐고 또 설치가 됐습니다. 자, Finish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에뮬레이터에 자동적으로 앱이 실행 설치가 될 겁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뭔가 뱅글뱅글 돌아가죠. 지금 그 예제를 그 에뮬레이터에 설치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에뮬레이터에 예제가 설치가 됐고요. 이번에는 한글이 제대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TextView에 예, 텍스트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레이어 파일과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